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둘째 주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님을 어, 찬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시간 함께 부를 찬양은 예배하는 자 되어 라는 찬양입니다. 예, 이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오늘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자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이름 높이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선하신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 오늘도 이 시간 예배 자리에 나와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굳게 믿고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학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직 주님의 얼굴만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또한 그 하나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예수 닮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의 삶을 우리가 주님 앞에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연약하고 부끄러운 죄인들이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였지만은 연약하여서 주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또 죄를 지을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용서하시고 또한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긍휼로 말미암아 다시 이 시간 우리를 회복시켜 주셔서 더욱더 믿음으로 매 순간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자녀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릴 것은 오직 우리의 정성된 마음밖에 없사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 받아주시옵고 오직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매 순간 변화되어 나가는 우리 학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방학이 시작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가운데서 여러 가지 바쁜 일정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시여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어, 주께서 기뻐하시는 가장 선한 일이 무엇인지 말씀 안에서 발견하게 하시고 그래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어, 아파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있습니다. 주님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오직 믿음으로 매 순간 버티고 승리하게 하시고 또한 완전한 몸과 마음으로 다시 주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듣습니다. 말씀 들을 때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고 그 말씀 우리 안에 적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또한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여행 좋아하시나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내향적이어서 여행보다는 집에 있기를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가끔 휴가철을 맞아 새로운 곳, 가보지 못한 곳을 향해서 여행을 떠나게 되면은 그 새로운 경험에 마음이 들뜨기도 합니다. 여행이란 낯선 곳에 낯선 자기 모습을 통해 진정한 자, 자아를 발견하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여행을 통해서 성숙해지게 되고 새로운 마음을 품게 되는 것이죠. 특히 새로운 풍경을 보다 보면은 지금까지 어떤 사물을 볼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새로운 관점을 우리는 발견하기도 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여행을 하는 이유인 것이죠. 저는 올 한 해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다짐을 하면서 생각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 전체 스토리를 함께 다뤄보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 파노라마라고 하는데, 파노라마란 여행을 가서 풍경을 보았을 때 눈에 들어온 어떤 한 부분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삼백육십 도 전체의 경치를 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볼 때 전체 스토리를 한눈에 보는 그런 방법이 성경 파노라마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성경 파노라마를 할 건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내가 다 안다고 결코 자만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알고 있어도 또 들어야 하는 것이 성경 파노라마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은 그 성경의 일부분이 아니라 우리는 전체를 봐야 할 것이고 그 전체의 내용을 통해 우리는 성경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말씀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성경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죠. 하나는 구약, 그리고 하나는 신약. 구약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전에 하신 약속의 말씀, 하지만 지금도 여전히 이루고 계시는 약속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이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로 우리에게 새롭게 약속하신 말씀을 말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는 오늘 구약을 다루게 될 것인데, 구약 말씀 가운데서도 모든 역사의 기원이라 할 수 있는 창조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창조 이야기 너무 많이 들었죠? 하지만 창조 이야기를 다시 정확한 관점에서 정리하자는 차원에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다시 창조라 정했습니다. 그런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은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유명한 구절입니다. 이 말씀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가운데서는 이 말씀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말씀을 인정하지 않는 걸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교만해서 그렇습니다. 내가 좀 동물을 관찰해 봤는데 동물은 하나님의 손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야. 하나의 세포가 성장해서 진화되는 과정에 여러 종류로 만들어진 거야. 또 내가 하늘의 별을 관찰해 봤는데 그것도 하나님의 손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야. 아주 오래전 별과 별이 충돌하면서 무수한 별들을 만들어냈고 그로 인해서 우주는 지금도 팽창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제대로 이해하고 바르게 알아가는 원리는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고 따르는 것이 참 지혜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태초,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원한 시간 안에 우리가 살아가고 보고 듣고 만져지고 느껴지는 모든 만물을 실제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계는 결코 누군가가 얘기하는 것처럼 진화된 것도 아니고 우연히 별과 별이 충돌해서 확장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만드실 때 무엇으로 만드셨을까요? 포크레인으로 만드셨을까요? 아니면 굴착기로 만드셨을까요?
말씀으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성경에서 그 증거를 제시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일 장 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일 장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일 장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그리고 일 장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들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눈썰미 있는 친구들은 좀 알아챘겠지만은 이 말씀들을 자세히 살펴보시면은 똑같은 말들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니 빛이 있었고, 또 채소가 나오라고 하시니 나무와 열매가 나왔고, 땅의 생물과 새와 물고기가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이처럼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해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도 요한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세상이 말씀으로 창조되었다는 얘기를 들으면 이것도 인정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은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세상이 말씀으로 창조될 리 없다, 이렇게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럴 리 없다. 내 상식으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다. 여러분, 내가 납득할 수 없다고 그것은 있을 수 없다, 우리가 어떻게 가정하겠습니까? 세상에는 사람이 알 수 있는 일보다 모르는 일이 훨씬 더 많은 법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창조 진리, 특히 말씀으로 모든 것이 창조되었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창조하신 피조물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인간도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아담과 하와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인간의 창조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만드시고 그 세상을 다스릴 관리자들 세우셨는데 아담과 하와 그리고 그의 몸에서 나온 모든 인간들을 창조하셨습니다. 여기에는 저와 여러분들도 포함됩니다. 특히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실 때 다른 피조물들과 다르게 아주 특별하게 만드셨습니다. 이 장 칠 절 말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까 전 하나님께서 피조세계를 만드실 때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만드셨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드셨죠? 땅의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냥 말씀으로만 하시면 되는데 인간만은 특별하게 여기셔서 직접 손으로 빚어서 만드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고 하셨는데 이 말인즉슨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에게 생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알 수가 있는 중요한 고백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통이장이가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빚으시고 아름답게 가꾸어 가십니다. 인간을 창조하신 것뿐만 아니라 인간에게 주어진 그 인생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아름답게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이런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비록 연약하고 또한 초라하지만 하나님께서 내 삶을 가장 아름답게 빚어가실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야 할 것이다. 또 한 가지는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말씀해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빚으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인간을 이렇게 특별하게 만드신 것일까요? 무슨 이유 때문에? 그 역시 아까 함께 읽으신 말씀에 나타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인간으로 하여금 피조 세계를 관리하는 관리자로 세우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바로 이것이 인간을 특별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목적인 것입니다. 세상을 관리할 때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목적을 담아 잘 보존하고 아끼며 사랑하도록 인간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세상을 볼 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아름다운 것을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다른 생명을 어쩔 수 없이 희생해야만 할 때 연민과 안타까움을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욕심과 이기심을 따라 함부로 세상을 훼손하지 않도록 아끼고 잘 가꾸어야만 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세상을 다스리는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고 있는 세상도 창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만 합니다. 말씀에 기록된 창조 진리를 믿는 것이 우리 존재를 인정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창조 진리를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창조 진리를 믿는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외롭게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러나 창조 진리를 믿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생명을 얻고 하나님과 함께 은혜와 행복을 누리며 영원토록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존재만으로 아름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자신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이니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여러분과 함께하는 다른 사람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세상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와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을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주셔서 우리에게 창조 역사를 다시 한 번 더 복귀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금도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한 그것을 관리하는 관리자로서의 역할을 맡겨주셨는데 사람들은 죄로 말미암아 자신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훼손하고 또한 이기심을 따라 마음대로 탐욕적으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주께서 맡겨주신 이 세상을 지혜롭게 슬기롭게 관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주님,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 귀하게 여기게 하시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는 우리 사랑하는 주은혜교회 학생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어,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선을 말씀을 순종함으로 이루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